투어스? 어질어질했던 영재 생일 오프닝? 어? 어? 이게 맞나? 진짜 어질어질하네? 어질어질했던 영재 생일 오프닝이라는 영상인데요. 이거 제가 고개를 꺾고 봐야 되나요? <laughs> 이게 맞아? <laughs> 원래, 원래대로 돌아와요? <laughs> 어, 이게 맞다는 거지? 오케이, 알았어. 보시죠. 이거 아니야. 모르는 것 같아.
안녕하세요, 여러분.
아니야.
오늘 왜 이렇게 조용하냐고요? 네.
아니야.
오늘 네, 제 생일을 맞아서 이렇게 위버스 라이브를 켜봤는데요.
아, 이거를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
왜 이렇게 조용하냐고요? 이 시끌벅적한 붕방 강아지들이 다 어디로 갔냐고요? 어디로 갔을까요?
어디 갔나요?
그러면 이제 한 명씩 입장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?
그 화면을 돌리실 생각은 없으신가요?
아? 잠시만요. 어! 어! 잠시만! 안 돼!
알았어.
아, 잠시만! 아, 잠깐만!
알았어, 드디어.
어, 인터넷에 문제가!
아? 아.
그러면은 한 명씩 입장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까요? 첫 번째 주자 입장해주세요.
입장. 에? 어, 어, 내기. 오. 어휴, 어휴, 어휴. 우당탕탕이네.
자, 다음 입장해주세요.
어메이징하네. 어. 에, 에, 에? 에, 에, 에.
네, 앉아주세요.
오.
다음 입장해주세요.
안경을 준비했다고.
안경, 안경을 어떻게, 어떻게 씌워?
보이지 않아. 다음 입장해주세요.
아, 이, 이 입장이 엄청나네. <laughs> 어, 화려하게 축하를 해주는구만.
아,
<laughs>
아,
이야,
아, 아. 생일 축하합니다.
저 고주파는 어디서 나오는 거야?
마지막 입장해주세요.
응?
Happy birthday to you.
어? 예? <laughs> 아니, 어디까지 내려가나요? 어후, 어후, 어우,
Yes, yes.
이야,
다 같이 따뜻하게 안아줄까요?
좋습니다.
영재 생일 축하해요.
생일 축하가 격하네. 이야, 생일 축하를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는군요. <laughs> 와, 여러분 귀 괜찮았나요? 이어폰을 한 이 정도 떼도 소리가 너무, 너무 잘 들려가지고 <laughs> 깜짝 놀랐어. 어휴, 어휴, 엄청났다.